라멜로볼은 오늘 있었던 유타 재즈와의 경기 포함 3경기 연속 스타팅 라인업에 포함되게 됩니다. 계속해서 주전이었던 가드 테리 로지어가 부상을 당하자 기회가 생겼는데 라멜로볼이 주전으로 나와서 좋은 활약을 보이자 신의 감독이라고 볼수 있는 보레고 감독은 유타 재즈 경기에서는 테리 로지어가 복귀했음에도 불구하고 테리 로지어와 함께 라멜로볼이 포함되는 3가드 시스템을 활용했고요. 라멜로볼이 주전 라인업에 포함됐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50%에 가까운 야투율을 기록했고 3점슛 4개 포함 34득점으로 엄청나게 좋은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얼마전 1월에는 NBA 최연소 트리플 더블 기록을 경신했고 드래프트 3번 픽에 걸맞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벤치에서 나와서 이 정도 활약을 한다는게 정말 대단하고 포인트 가드 역할의 가장 중요한 코트 비전과 창의적인 패스가 장점이고요. 그리고 자신이 언제 무엇를 해야 될지 정확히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경기를 보면은 차클락이 얼마 안 남았을 때는 개인기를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운동 능력이 좋은 선수가 있다면은 운동 능력을 살리는 패스 같은 걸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런 점에서 경기를 읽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 보입니다. 현재 19살이라고 보여지지 않는 노련함이 매우 돋보이고요. 패싱 센스가 엄청 좋은데 그거는 커리어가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장점으로 부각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포지션이 겹치는 테리 로지어가 현재 팀내두 번째로 많은 연봉을 받고 있기 때문에 주전으로 쓰지 않을 수 없거든요. 그래서 라멜로볼이 좋은 활약을 계속 보여주고는 있지만 주전으로 몇번더 나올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신인상 후보라는 얘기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는데 드래프트 동기들 중에서 뉴욕닉스의 임마누엘 킥클리 그리고 세카멘토 킹스의 타리스 할리버튼 같은 선수도 정말 잘해주고 있는데요. 현 시점을 루키 중에서 가장 좋은 활약이 돋보이고 신인상 후보에는 가장 가까운 것 같아요. 앞으로 시즌 잔여 일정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끝까지 라멜로 볼의 활약이 이어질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base stealer s t r e t c h s i n g l e to a double. Oh, b e a u Another game dealing with a foot injury. I'd love to get this to single digits before Gobert gets back in the confidence to step back and bottom a triple. Oh, oh LaMello! The youngster answers! Shot on that possession. Bogey gets into the paint and then spins around for an easy deuce. Here's ball again, feeling it, rolls it in. When he shoots those threes. Wow, 22 threes made in the ball game for Utah. Lamello. Wraparound pass. A beauty. And Biz catches it in. Yeah. Because he went aggressively to the hole. The 14-year vet. He dribbled it 14 times. Rogier. Oh, yes! Final four minutes. Oh, I love the challenge. <laughs> Lamelo gets it back from Hayward. And with the left hand. The 19-year-old has figured out the pro It is. Give it. Go. And then switch it to it has got magnificent body control. Yeah.